준혁 씨 잠깐 와서 이거 보실게요. 이거 보고 이런 느낌. 뭔지 알겠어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숙제했어요? 아, 표정을 살려야 되거든요.
어, 오케이, 오케이.
1 가볼까요? 네. 카메라 롤 액션! 카메라 롤 액션! 다음이 이제 제일 중요한 씬이에요. 이제 리안 씨가 콜라를 들고 계시고 준혁 씨한테 업히는, 달려와서 업히는 씬부터 찍을게요.
아, 그 씬인가요? <laughs> 이거 콜라.
6에 1 카메라 롤 액션!
간다.
이쪽은 풀게요, 이렇게. 네. 됐다.
갈게요.
자, 액션! 할게요. 에, 좋아요.
아, 거기 때렸는데?
다리를 이렇게 높게 들어줘야 돼요. 좋아요. 가볼게요.
네.
카메라 롤 액션! 오. 아, 카메라 롤 액션! 오, 이번엔 완벽했어. 유빈이가 진짜 잘 땄네. 이 손까지 땄어요. 오. 가위인 줄 알았어, 가위. 네, 이걸로 갈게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 콜라를 턱 쪽으로 조금 더 올릴게요. 네. 가볼게요. 롤 액션! 웃어서 뒤로 넘어가고. <laughs> 컷. 롤 액션!
귀여워.
<laughs>
뭐야?
네, 좋아요. 리안이랑 도현이랑 시영이는 퇴근해봐도 돼요.
감사합니다.
한번 해봐, 어떻게 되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밥 챙겨 먹고 고생했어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네. 인사는 짧게. 잘가 수영이.
상민이 형이 기다려달라 해가지고.
아, 카이를 기다릴 거야. 밑으로 이렇게 들게요.
아, 이렇게 보이게요?
네. 좋습니다. 약간 어깨 하 이렇게 약간 옆쪽에서 찍어주셔야 돼요. 이건. 가볼게요. 롤 액션! 바로 또 한 번 더 갈까요? 한 번만 더 웃을까요? 어깨로 하 갈게요.
해요?
시작. 잠깐만요. 콜라 보여요? 갈게요.
켜주세요.
더 세게 틀어주셔도 돼요.
네, 오케이입니다.
인스타 촬영 이렇게 one take. 와, 감사합니다. 너무 잘 그거 해주셨어요. 어쨌든 내가 여기 10여 년 동안 이 회사에 있으면서 벌써 이렇게 또 과장까지 올라왔는데 우리 또 팀원들이 너무 잘해줘서 오늘 촬영도 막 무사히 마쳤고 또 우리 미래소년 멤버들이 또 너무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어가지고 아주 뿌듯합니다. 미래소년 친구들 제가 봤을 때 앞으로 정말 대단한 그룹이 될 것 같아요. 미래소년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미래소년 화이팅! 표과장 화이팅!